오늘 국민의힘 김상욱 의원이 탈당을 했는데 이제 후보님이 보시기에는 김상욱 의원이 민주당으로 들어오는 게 좀 맞는지 입장 궁금하고, 김상욱 의원님도 후보님 만나보고 싶다고 말씀하셨거든요. 계획 있으신지도 궁금합니다.
정당이라고 하는 게 기본적으로 큰 방향을 함께 하면서도 구체적으로는 아주 다양한 생각, 다양한 입장이 있을 수가 있는데, 국민들 입장에 맞는, 특히 내란 사태와 관련된 입장을 정말 상식과 헌법과 법률에 맞게, 국민의 눈높이에 맞게 입장을 취했다고 해서 사실상 이렇게 방출하는 것, 그건 아마도 앞으로 국민의힘에 큰 짐이 될 것입니다. 국민의힘이 그런 식으로 극우적으로, 심하게 얘기하면 그야말로 퇴행적으로, 반동적으로 가는 것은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 한국 정치 발전을 위해서도 결코 바람직하지 않은데, 우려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퇴행하고 역행하는 게 참 걱정됩니다. 김상욱 의원뿐만이 아니라 우리 더불어민주당은 지금 현재 회복과 성장이 중요한 과제고, 그걸 위해서는 작은 차이를 넘어서 통합해서 함께 가야 되기 때문에 꼭 김상욱 의원이 아니더라도 또 다양한 생각을 가진, 그야말로 우국충정을 가진 어떤 분들이라도 최대한 만나서 함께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조만간 한번 보면 좋을 것 같네요.